아, 공개된 <laughs> 스틸만 봐도 아니 굉장히 지금 매력 넘 로맨티스트예요. 누가 봐도 영수바라기. 예, 그러면서도 굉장히 하나의 카리스마를 가진 그런 또 인물인 걸로 알고 있는데 철이 이번에 역할을 선택하게 된 결정적 계기가 있다면 뭘까요?
사실 결정적 이유가 몇 가지 있었어요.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기 계신 배우 이제 배두나 선배님 또 백윤식 선생님이 하신다는 얘기를 먼저 들었거든요. 근데 두 분의 이름을 듣자마자 아, 저곳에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예, 굉장히 그런 마음이 먼저 들었고요.
저 자리는 내 자리다. <laughs>
그리고 이제 대본을 읽으니까 예, 대본에서 이야기하는 어떤 가족, 예, 제가 가족이 생겼거든요. 아시죠?
그쵸.
가족이 생겨서 저한테 제 평상시에 머릿속에 가족이라는 것들이 가득 차 있거든요.
예.
그래서 아, 저에게 굉장히 좀 뜻깊은 시간이 되겠다. 그런 어떤 운명 같은 그런, 네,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우리 류승범 씨께도 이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고 그리고 또 가족 같은 배우분들과 또 함께 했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었을 텐데 그 예고편 보니까 한두 대는 먼저 맞아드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대사와 함께 왠지 엄청난 액션씬이 펼쳐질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이번에 액션 어떠셨나요? 준비 어떻게 하셨는지.
액션 또 한번 했죠. 한번 했습니다.
또 하면 제대로 하잖아요, 류승범 씨가.
열심히 했습니다. 아, 깜짝깜짝 놀라더라고요, 액션 팀들이.
<laughs> 네, 네.
그래가지고 다행히 저희가 조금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미리 연습할 수 있는 조건들이 안 됐었어요. 근데 현장에서 모여서 미리 이렇게 준비하고 현장에서 많은 시간을 이제 리허설을 해가면서 했는데 다행히도 또 제가 제 입으로 이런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몸이 녹슬지 않았더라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런 이야기는 우리 배두나 씨가 좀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저 못 봤어요.
아, 로몬 씨 봤죠, 로몬 씨.
액션.
정말 장난 아니었습니다.
장난 아니었다.
예.
녹슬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엄청난 기름칠이 되어 있었다.
네.
아, 지금 로몬 씨가 놀랄 정도네요. 장난 아니었다. 기대해보도록.
감탄했습니다.
감탄했다. 지금 지우 씨란다. 수현 씨도 지우 역할을 맡은 놀라셨어요?
저는 반했어요. 아빠한테 푹 빠졌습니다.
감탄하고 반했다.
네.
좋습니다. 이 정도입니다.
좋습니다. 아, 사랑해요.
<laughs>